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한글 25강 하이퍼링크 설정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은 간단하지만 자주 쓰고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시라는 의미에서 다루는 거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하임의 엑셀 기초 강의, 여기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얘를 누르면 바로 홈페이지로 연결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 때 쓰는 기능이 하이퍼링크고요. 요렇게 링크를 걸고 싶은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여기 하이퍼링크 있죠? 하이퍼링크를 누릅니다. 하이퍼링크를 누르고 연결 종류는 한글 문서, 전자우편 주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자주 쓰는 웹주소. 자, 웹주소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연결 대상은 주소를 복사해서 넣으면 돼요. 제 유튜브 주소 이렇게 복사해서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넣기, 이렇게 넣기 누르면 파랗게 변하고 밑에 줄이 생기면서 링크가 걸려 있다는 거를 보여줘요. 이렇게 손가락 모양도 이렇게 달라지죠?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연결이 되는지. 자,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렇게 설정된 링크를 풀고 싶다. 자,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링크가 걸려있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이퍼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고칠까요? 라고 떠요. 자, 그러면 고침을 누릅니다. 고침을 누르면 이렇게 막 써 있는데 이런 애들 손댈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연결 안함, 연결 안함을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자, 하이퍼링크 간단하죠? 오늘은 간단하지만 중요한 하이퍼링크를 알아봤습니다. 자, 실제로 문서 발표하거나 할 때 많이 쓰는 기능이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좋은 강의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임.